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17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다니엘 8장 1절에서부터 14절까지를 본문으로 QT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나타내신 분입니다. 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 다니엘에게 처음에 나타난 환상 후 벨사살 왕 제3년에 다시 한 환상이 나타나니라. 자, 오늘 본문인 8장도요. 어제 7장에 이어서 다니엘이 받은 환상에 관한 것입니다. 8장에는요. 순서대로 뿔이 두 개 달린 숫양이 나오고 그 다음에 뿔이 하나 달린 숫염소가 나옵니다. 이후에는요. 숫염소의 뿔에서 새롭게 생기는 뿔들이 나옵니다. 자, 이것들은요. 다 역사적으로 존재했던 왕국들을 상징합니다. 정말 감사하게도요. 내일 금요일 본문에 숫양과 숫염소가 정확히 무엇을 상징하는지 그걸 알려주는 천사의 설명이 나옵니다. 자, 하지만 QT 가이드는 오늘까지니까 제가 좀 설명을 하자면 숫양은요, 메대와 바사 제국을 상징합니다. 자, 거기에 뿔이 두 개 달린 이유는 이것이 각각 메대와 바사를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이 두 왕국은요, 연합해서 하나가 됩니다. 자, 그리고 숫염소는 헬라 제국을 상징합니다. 특히 숫염소에 난 현저한 뿔은 성경이 콕 집어서 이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지는 않지만 역사를 보면 그게 헬라 제국의 알렉산더 왕이다 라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후에요. 그 현저한 뿔에서 생기는 나머지 뿔들, 그 뿔들은 알렉산더가 죽고 난 후에 생기는 헬라의 네 개 나라들의 왕들입니다. 자, 그리고 이 뿔들 중에 하나가요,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영화로운 땅, 곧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팔레스틴 지역으로 세력을 확장하고 이스라엘 사람들, 그러니까 유대인들을 매우 핍박합니다. 자, 이 왕이 바로 안티오쿠스 4세의 에피파네스입니다. 하나님은요, 이 일들이 일어나기 200년 전에 다니엘에게 미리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이걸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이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나타내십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강성할 때 꺾이는 큰 뿔을 볼 수 있습니다. 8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숫 염소가 스스로 심히 강대하여 가더니 강성할 때에 그 큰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현저한 뿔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났더라. 자, 여기 나오는 그 큰 뿔, 꺾이는 그 큰 뿔 있죠? 그 뿔은 앞서 말한 것처럼 헬라 제국의 알렉산더 왕을 상징합니다. 자, 알렉산더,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왕이죠. 오죽하면 영어 이름도 Alexander the Great이니까요. 자, 이 왕은요, BC 336년에 20살의 나이로 마게도니아의 왕이 됩니다. 자, 그리고 불과 5년 만에 바사 제국, 곧 페르시아 제국을 멸망시킵니다. 이런 일은요, 역사상 유례가 없는 정말 엄청난 일입니다. 왜냐? 페르시아 제국은요, 그 누구도 멸망시킬 수 없을 줄 알았던 근동의 초강대국이었기 때문입니다. 영화 300, 거기에 나오는 그 무시무시한 나라가 바로 페르시아 제국입니다. 자, 그리고 그 후에도요, 알렉산더는 사방의 나라들을 계속 정복해서 마침내 인도까지 다다를 정도였습니다. 그 젊은 나이에 그는 세계의 지배자가 된 겁니다. 자, 하지만요, 사람들이 다 알다시피 그는 불과 31살에 죽습니다. 그토록 위대한 왕도요, 하나님이 오라 하시면 딱 거기까지입니다. 제가 어릴 적부터 준수하려고 애쓰는 저의 생활 신조가 있는데요. 그건 열심히 살자입니다. 열심히 살다 보면요, 어쨌든 뭔가 결과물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그걸 보고 스스로 만족해야 합니다. 근데 반대로요, 그런 결과물이 없으면 제가 별로 열심히 살지 않았다라는 생각에 자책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이런 저에게요, 알렉산더의 죽음은 제 자신을 돌아보게 합니다. 결과물을 놓고 보면요, 알렉산더를 따를 사람이 없습니다. 하지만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는 겁니다. 허무하게 죽었는데 말이죠. 자, 그렇다면 제 삶에서 진짜 중요한 게 뭘까요? 그저 열심히만 사는 건 아닙니다. 열심히 살기는 하되 하나님 안에서 의미 있는 날들을 보내는 것, 그게 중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회복의 날이 반드시 온다입니다. 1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되 2300 주야까지니 그때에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하였느니라. 자, 성소를 더럽힌 거, 그건 누구냐? 앞서 말한 것처럼 안티오쿠스 4세의 에피파네스입니다.
헬라 왕국에게 점령당한 유대인들은요, 다니엘의 환상에 나온 것처럼 정말 혹독한 시련을 겪었습니다. 하지만요, 역시 다니엘의 환상에 나온 것처럼 그들은 2300주야, 곧 약 6년이 지나고 회복됩니다. 자, 시련을 당할 때는요, 다시 회복되지 않을 것 같은 절망감이 듭니다. 하지만요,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은 때가 되었을 때 반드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얼핏 보면요, 회복은 자기 힘으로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나도 모르게 회복될 때가 있습니다. 딱히 내가 무슨 노력을 한 것도 아닌데 회복되는 거예요. 그런 게 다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는 겁니다. 요즘 월드 뉴스든 호주 뉴스든 한국 뉴스든 온통 뉴스는 어두운 뉴스들 뿐입니다. 그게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렇지가 않죠. 저는요, 지구와 호주와 한국이라는 공동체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어두운 뉴스들이 제 마음도 어둡게 합니다. 그래도요, 저는 여전히 회복을 꿈꿉니다. 어둠이 깊어질수록 하나님의 때도 점점 가까워지기 때문이죠. 제가 할 일은 그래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저와 주변 사람들과 우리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는 겁니다. 역사의 주관자께서 나와 우리도 잘 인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오늘도요, 이런 믿음으로 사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나타내신 하나님, 하나님은 분명 인류 역사와 오늘 나 개인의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하나님, 세상이, 이 어두운 세상이 온통 어두운 소식들 뿐이지만 그러나 다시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 회복의 날을 주님께서 맞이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하기에 오늘도 이 회복을 꿈꾸며 하루하루 하나님 바라보고 기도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런 하루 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